파김치는 삼겹살 먹어야 되는데, 아유, 한번 또 한, 한 줄만 굽까?
아니,
삼겹살?
응.
그만 먹어.
오늘 삼겹살 데인데?
그래, 삼겹살 한 줄만 굽자.
하지마, 하지마.
아니, 왜냐면 저기 불이 아직 살아있잖아.
응. 숯불이 살아있는데, 아, 이거 하나 넣어야 되는데.
너! 너!
아마 깜짝 놀랄 겁니다.
야, 근데 저렇게 고기가 껍데기까지 있어야 돼.
아. 아.
그래야 맛있어. 야, 근데 상훈아, 진짜로 불멍이 불 보고 멍 때리는 걸 불멍이란 거야?
예. 예.
그럼,
예. 물멍. 물멍은 수족관 보면서 고기 댕기는 거 보면서,
그러니까 멍이 그게 멍 때린다 멍이야?
예, 멍 때린다 멍이야.
난 또 오늘 처음 알았네.
저수지나 무슨 어디 호수 이런 데 가서 물멍도 해.
응.
그 물멍은 아닌 것 같은데?
다른 건가?
그것도 불멍이지. 어, 뭐 호멍이라고 그래?
호수에서 먹대. 호멍.
느낌이 삼겹살이 시커매지는 것 같다.
아, 이게 얘가 기름기 아닌 요 부위가 맛있는 부위인데 요게 좀 불에 저거야.
기름이 올라올 때 좀 빼, 옆으로 뺐어야 되는데.
지금 빼고 있는데? 안 먹을 거야 그러면?
아니, 먹어.
먹어.
이거 이
그래, 잘게 잘 자른다.
그래.
지금
고기는 예술이야.
너무 크면 안 돼.
배부르니까 잘게 잘라.
아이고, 힘들어라. 아이고, 힘들어라. 아이고, 아이고.
혀.
야, 이거 하나씩 일단 뜨거울 때 하나 먹어.
아, 그럴까?
배추김치도 진짜 맛있어.
김치랑.
얘가 고기는 잘 굽네.
응. 응.
음, 잘 굽네.
거기다가 캠핑하자는 거냐, 먹방하자는 거냐.
응, 캠핑 겸 먹방.
야, 이제 설거지하기 게임 하자.
아, 그런 거 하지 말고 다 같이 그냥 해.
야. 틀렸어.
배스킨 라빈스, thirty-one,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이십구, 삼십.
thirty-one.
세 가지.
야, 되게 잘하네.
진짜 잘하네. 눈 집중하고 있나 봐. 형 긴장하고 있지, 지금.
이, 이. 너무 잘하지?
아, 그만해. 그만해.
어. 아, 이제 안 자니? 열, 열두 시야.
아, 형 무슨 아홉 시도 안 됐구만. <laughs>
아, 나, 이.
개뻥을 이렇게 여덟 시 오십일 분인데 열두 시 넘었다고.
이런 식으로.
<laughs> 호동이랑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그럼, 그럼.
야.
아,
형, 아무튼 그 우리 내일 브라더 모임을 오늘 처음 했는데 형님 저는 완전 대만족.
만족?
네.
나도 만족. 여행의 삼 대 요소가 짐은 작아야 된다, 멤버가 좋아야 된다, 돌아갈 집이 있어야 된다는데 솔직히 난 준비도 많이 안 하고 왔잖아. <laughs> 멤버가 너무 좋잖아. 그러니까 내일 되면 또 돌아갈 집이 있고. 그래서 오늘 즐거운 여행이 아니었나.
이 캠핑 브라더스를 처음에 이렇게 막 이야기를 했을 때, 어, 형들이 너무, 어, 나도 캠핑을 하고 싶었는데 각자 음. 이렇게 하면서 원종 형도 그렇고 형님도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썸이 잘 짜여졌는데 저는 완전 진짜 썸이 좋아서 음. 이 캠핑도 썸이 좋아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그럼.
그렇지. 역시 골프도 그렇듯이 같이 모여있는 사람들이 중요해.
아, 그럼.
어. 아, 캠핑에다가 한번 정성을 쏟아보자, 이제.
음.
많이 꼼지락거리고 부지런을 떠는 캠핑 브라더스를 한번 키워보겠다.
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설거지 싹 하고 이거 정리 잘 하고.
그래, 치우자.
유튜브를 처음 시작해보거든요. 처음으로. 근데 이거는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캠핑 이쪽은. 제가 배우를 하면서 이거를 하는 이유가 돈을 벌 목적이나 뭐 이런 것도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제가 하는 목적을 공유해가면서, 어, 이거 술 취해서 하는 얘기 아닙니다. <laughs> 어, 형. 아, 이것 봐.
커피.
형, 형 설거지 다 했어.
다 했네.
어, 다 했어. 이거 다 했어. 가져가는 것만 해주고. 자, 설거지 다 했습니다.
어, 끝내줬어.
수고하셨습니다.
설거지 다 했고.
우리, 자, 이제, 이제 우리가 어디 잔다고?
난 가운데.
어.
이게 커튼이랑.
자. 형, 완전 편하다, 이거.
응, 진짜 편한데?
어?
응, 응.
야, 근데
나 아주 해피해, 지금.
진짜 완전 편한데, 형, 우리 정말 비 오는 날 한번 하자.
비 오는 날 하자. 비 오는 날이 캠핑에 정말 끝내줘.
꽃이야, 꽃.
꽃이야?
꽃이야.
캠핑!
브라더스.
어우, 좋아. 주변에 있는 텐트들도 일단 일어나서 다들 아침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아침 운동을 안 하고 <laughs> 해장국을 끓여야겠습니다. 얘가 아직 살아있어. 이렇게 듣는데 <clears throat> 안 맛있을 수가 있나. 박준규가 일어나서 깜짝 놀랄 거야. 역시 해장에는 햄이 최고다. 니들이 아직 살아있잖아. 이거면 끝나는 거야. 아, 아, 이 정도면 만족할 것 같아요. 잠꾸러기들을 깨우러 <laughs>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준규 형, 사랑하는 준규 형님, 형을 위해서 내 해장국을 준비해놨어.
아, 너 안 좀, 야, 부서져.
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어.
일어나, 일어나.
야.
아.
국물 한 번만 먹어봐. 국물. 시식으로 딱.
아.
상훈아, 일어나라.
예, 형님, 일어났습니다. 일어났어요.
나와.
일어났어요. 아,
어때?
그거 잘한다.
잘해, 나는. <laughs> 너무 잘해. 상훈아.
네.
일로 와.
와, 얘 뭐 잘하네.
정신이 번쩍 들 거야.
뭐가 막, 어, 소세지하고 남은 것도 막
그래.
다 넣었어.
넣었구나.
형이 준비한 거야. 자, 여기다 퍼. 이거 떠 먹어. 수저로.
아, 일어나자마자 먹는 거야.
어.
글쎄.
아,
아.
좋지.
완전 괜찮은데?
어때?
형, 스프 넣었어요?
야, 그걸, 야, 그걸 지금 얘기해? 쏘리.
아,
야, 어묵탕 하나 만들어 해야 되겠는데, 너?
그러니까.
면도 있네.
음.
라면 넣은 거지, 뭐.
음.
있어, 형. 내가 면 좀 꺼내줄게.
라면 넣었나? 네.
야, 캠핑 이렇게 하면 니들하고 같이 다니면 진짜 할만한데. <laughs>
어, 괜찮은데? 음. 음. 아, 형, 이렇게, 우리 나 진짜 이거 처음 해봤는데, 이 정도면 할만하다.
심지어 맛이 있잖아.
맛있어.
어.
와, 와, 이거 들어갈 건 다 들어갔는데?
그 내용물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게 형이 어제 사온 햄이야. <laughs> 어.
음, 아,
음.
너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야, 근데
이게 각설탕이 아니었구나.
제목을 너무
뭐, 어렵게 줬어?
카페 빼네.
그러니까 카페 베네가 아니고 카페 빼네야.
빼네야.
야, 카페.
<laughs> 나 이걸로 또 웃긴다 얘들.
야, 월세 안 나, 월세 안 나와서 카페인데 카페 빼네?
어, 어, 빼네.
<laughs> 그런 거.
컵은 있으니까, 네, 컵을 갖다가 내가 이거 물 끓이면은 딱 할게.
컵 있어? 아유, 뜨거워.
형, 갬성은 이거야.
아, 나 이거.
원종 형은 저거야.
야, 난 이거야.
난 이거야.
야, 너 컵 줘.
아,
응? 여기는 건강한 사람들이라서.
형님, 뭐,
어, 맛있다. 아, 줄에 뭐, 대박이야.
응.
어우.
이게 그냥 커피만 마시는 게 아니야.
뭐, 이거 가져가야겠다.
커피만 마시는 게 아니고 건강을 마시는 거야.
아, 이건 지금 먹으면 안 된다고?
언제 먹어?
어, 어, 좋아.
좀 이따 먹으래. 음. 에스프레소 맛이야. 에스프레소가 뭐야?
에스프레소.
진한 거.
물 더 넣어.
너무 진해?
야, 그거잖아. 저, 어, 여기 바람이 이렇게 불어?
물 더 넣어.
언니, 바람막이 좀.
바람막이 좀 줘.
<laughs> 이거잖아. 이게 약간 내 입맛에 맞는 거 보면은 약간 사오십 대를 겨냥한 커피 같아.
형, 에스프레소야. 이거 봐.
진하고.
내가 이럴 줄 알았어.
구수하고.
왜?
어?
헤이즐넛이 있잖아요. 헤이즐넛.
어, 나 헤이즐넛 향보다 이게 나아.
그거는 석양 해질녘에 먹는 거야.
아, 아, 그래, 아침은 아니야?
어, 저녁에. 헤이즐넛이잖아.
아니, 이건, 아, 이건 저녁에 먹어야 돼. 해질 때.
그렇지.
헤이즐넛. 야, 괜찮다. 에이씨.
에이.
에이, 과질과질하네.
에스프레소, 씨. 써.
더 이상, 더 이상 멘트를 이어가질 못해.
에이씨.
아, 이거는, 아, 내가 끓였지만 진짜 대박이다.
아, 형 싸가.
이게, 이게 맛있어. 어제 형이 이거 가지고 뭐 이거. 어, 어.
시크릿 메뉴를 이걸 했었어야지. 어제 그걸 하지 말고요.
아, 어제, 아니야. 정말 맛있는 건데, 완전.
아우, 짜.
막내 아들한테 배워온 거라며, 그게.
걔 기가 막히게 잘하거든.
아.
아이씨.
종혁이?
음, 걔 음식, 걔 음식 겁나 잘해.
다음에 종혁이를 데리고 와.
괜히 약 먹자.
아.
괜히 흔들게 돼.
어.
아, 그래.
이거 진짜 아이디어 좋아.
어, 이게, 비타, 비타민계 에르메스야. <laughs>
무서워. 분다, 이제.
게 에르메스야.
응.
아, 그래.
<laughs>
비타민계 구찌 하면 안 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구찌 넣지 마.
나 이 바닥 본다고 해서 알 떨어뜨렸어.
비타민계 에르메스.
아, 씨.
아이.
아.
그걸 주워. 분다, 이제.
그럼.
근데 참 진해.
음.
이게 그냥 박카스나 이런 것처럼 그냥 물 마시는 느낌이 아니야. 진해.
아, 좋네.
비타민계 에르메스.
근데 어쨌든 이 정도로 캠핑을 하면은 거의 내가 볼 때는 거의 호텔급이야, 이거는.
하나도 안 추웠어?
음.
형, 안 추웠어. 야, 골 때리네.
제 뒤통수 새 집 진 것 봐.
그, 뭐야, 아, 형.
단, 이게 달짝지근하잖아, 이 약이. 거기다 이제 커피 한 잔. 어디 한번.
헤이즐넛 아, 줘봐. 저녁에 먹는 헤이즐넛. <laughs>
해질 때 먹는 애.
야, 그거 밑에 따라고 했잖아, 그렇게. <laughs> 좀 위로
또 위로 땄어?
아, 이렇게, 응.
따라고 해. 아침에 먹는 헤이즐넛은 어떨까? 어? 이걸 보통 이렇게 줘야 돼.
저울.
커피 받침대도 우아하게 이렇게.
으아.
전부 언밸런스한데 뭐, 된다.
<laughs> 뭐, 뭔가 돼.
어? 뭔가 돼.
아, 이건 향이 좋다.
<laughs> 어떻게, 아니, 말을 해.
맛 좀, 맛 좀, 야, 네가 이렇게 가다 이쪽 가면 이쪽으로 대줘야지.
코부터 오지 말고. 어.
아.
음,
가만있어 봐. 정리를 누가, 우리 같이 해야지.
나 이게 더 좋아. 이, 야, 이거, 이, 이 정도는 내가 할게. 이건 뭐 일도 아니야.
야, 진짜 준경이 움직이는 것 좀 하고 너는
어제
저, 저, 침낭 정리하고.
들어가서 침대와 배낭을 정리해. 이렇게 해서 일박 이일의 캠핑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마, 마무리가 돼가는 순간이야.
마무리. 그래서 마지막에 정리도 간소하게 딱 하고 갈 수 있도록.
네네.
그래.
짬 제가 버리고 다 각자 이제 맡아서.
너 버려. 자! 걱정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재밌네, 진짜. 설거지 하러 오셨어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아유. 어제 먹은 거 설거지 하는 거예요? 아니면 아침 먹은 거 설거지 하는 거예요?
아침 먹은 거요.
아침 뭐 먹었어요?
라면이요.
라면. 아, 우리 방에 오지. 아, 우리 어묵에다 기가 막히게 어묵에다 막 라면 넣고 소세지 넣고 막 난리 났었는데.
에. 누가, 저기 있구나.
자, 우리 어제 오늘 중에 자기가 생각하기에 내가 제일 많이 일했다고 생각한 사람 손.
그래.
내가 이거 다 안 했잖아요.
오케이, 알았어.
이걸로 다 했잖아요. 이걸로, 이거, 이거. 자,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야.
캠핑 브라더스!
브라더스! 오.